안녕하세요. 부자의시간TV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러가지 사연들을 임영웅님의 히트곡으로 풀어보는 인생 명언 시간입니다. 무슨 소린지 전혀 모르시겠다고요? 일단 들어보시고 적응이 되시면 여러분들도 함께 정답을 맞춰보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 집 현관에 내가 제일 무서워하는 바퀴벌레가 나타났어요. 집에 아무도 없고 약속 시간은 늦었는데 영웅님 도대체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요?
삿불이 주려 밟고 가시옵소서.
안 잡으면 알 까서 더 많아질지도 몰라요. 약 뿌려서라도 꼭 잡으세요. 착하기로 소문난 우리 남편, 어려운 노숙자분을 만나서 주머니 털어 잔돈과 로또 복권 한 장을 드리고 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3등 당첨 복권이었네요. 그래도 우리 남편 착해서 기뻐하겠죠?
울면서 울면서 후회하네.
다들 로또 복권 맞춰보셔서 아시죠? 1등은커녕 4, 5등 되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좋은 일 하셨어요. 오랜만에 부인이랑 영화관 가서 풋풋한 사랑영화 보고 나왔습니다. 영화 남자 주인공처럼 터프하게 와이프 손을 덥석 잡아주었는데 부인이 멋있다고 생각하겠죠?
손이 손이 아픕니다.
현실과 영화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주인공 아닐까요? 아쉽지만 남편분이 주인공이 아닌 단역 배우 감인가 봅니다. 아, 그랬군요. 그래서 집에 돌아와서 서비스로 침대에 엎드리라고 하고 군대에서 배운 스포츠 마사지로 전신 안마를 해주었습니다. 이러면 진짜 부인이 감동받겠죠.
온몸을 온몸을 아프게 하고 다리도 아픕니다.
농담입니다. 이렇게 헌신하시는 남편이 있다면 어느 누가 좋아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애인과 연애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당일치기로 섬에 왔는데 저 앞에 마지막 배가 떠날 채비를 하고 있네요. 남친한테 빨리 뛰어가자고 하니까 멍하니 있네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죠?
다시 가면 나 정말 쓰러집니다.
이 질문은 노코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일치기로 가는 섬 여행은 참 재미있죠. 근데 하루 더 있으면 더 행복하지 않을까요? 구독 한번 부자의시간TV. 남들보다 감수성이 예민한 우리 남편, 슬픈 드라마 마지막 회 보다가 눈물을 훔치네요. 안쓰러워서 다가가서 꼭 안아주며 뽀뽀하며 위로해 주었네요. 어때요? 이제 남편 기분이 좋아졌겠죠?
또 울고 있잖아. 또 울고 있잖아.
안아주며 뽀뽀하는 것보다 맛있는 안주와 술상이 더 효과 있을 거라는 건 비밀. 제가 라면을 너무 좋아하는 라면 매니아인데요. 안 먹어본 라면이 없는데 영웅님이 추천해 주실 라면이 혹시 있으신가요?
나와 함께라면, 나와 함께라면.
세상 모든 MSG 라면은 다 맛있지만 무엇보다 영웅님과 함께하는 시간이라면 어떤 라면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아, 우리 집도 남들처럼 삐까번쩍한 외제차 사서 남부럽지 않게 타고 싶은데 과연 잘한 선택일까요?
내겐 사치라는 거, 사치라는 거.
눈앞에 보이는 외제차는 소모품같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 돈 모아서 노후에 편안하세요. 남편과 함께 백화점에 가서 여성복 코너 가서 피팅도 해보고 옷도 골라달라고 하며 오랜만에 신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엔 옆에 있는 명품관으로 가려고 하는데 남편이 뒤에서 중얼중얼거리네요. 도대체 뭐라고 하는 걸까요?
가지마, 가지마.
아, 왠지 어떤 기분인지 알 것 같은 마음, 남자분들이라면 모두 공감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지금 부부이신 분들에게 물어봅니다. 다시 태어난다면 옆에 계신 남편이나 부인과 또 결혼하시겠습니까? 긴장하지 마시고요.
다시 태어난다면 그때는 우리 이러지 말아요. 다시 태어난다면 그때는 우리 이러지 말아요.
이건 농담인 거 아시죠? 저는 다시 태어나도 저희 와이프와 꼭 결혼! 마이크가 이상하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